어, 이 녹색불 들어왔어? 여기? 음, 천재강 고등학교 일 학년 이 과 예, 본문 중간부터 마무리하겠습니다. 매핑 프로젝트 참여형 지도 제작이라죠, 맞죠? 예, 그 다음에 예를 드는 것 같아. 이게 그 이름인가 봐. Where in Wally라는 이름인데 short for 하면 뭐뭇을 줄여서 얘기하는 거래요. 알았죠? 자, 뭐를 줄여서? 요거를 줄여서 영국에 있는 요거를 줄여서 이렇게 얘기하나 봐. 음. 그것이 바로 사례가 된다. 케이스. 사례라고 하죠. 요점에 맞는. 근데 오른쪽 해석이 뭐 들어맞는, 네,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들어맞는 사례가 된다. Architect는 건축이 아니라 건축가 사람입니다. 알겠어요? 네, 건축가들 한 팀이 undertake 했다. undertake 하면은 뭐뭇을 착수하다. 아, 착수했다. 그 프로젝트를 뭐 하려고? find out, 알아내려고. 무슨 스포츠가, 다시 뭐라고 해석 시작. 무슨 스포츠가 사랑받는지, 누구에서? locals 하면은 지역 주민 사람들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팀에게 말했어요. 뭐에 관해서? 예, treasure가 보물이죠. treasured 하면은 예, 소중한, 예, 뭐 귀중한, 예, 소중한 장소에 관해서 얘기해줬고 이유들이죠. 예, 이유니까 관계부사 뭐 나왔어? why가 나왔어. 알았죠? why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for which. 아. 이유, 어떤 이유? 이러한 장소들이 그들에게 special, 특별했던 그 이유를 설명했다. 그리고 나서 그 팀이 add A to B야. add A to, to가 나와야 돼. 알았죠? 추가하다. 그 장소를 어디에다가 추가했냐? 온라인 지도에다가, 인터넷 지도에다가. 그 다음에 marked 뭐 했다? 표시했다죠? 그죠? 예, 그것들을, 그 장소들을 어디에 또 실, 이게 실제 세상에도 필시, 표시를 했나봐. 실제 세상에도. 알았죠? 뭘 가지고? 노란색 태그, 태그는 꼬리표라 하면 되겠지? 노란색 꼬리표를 가지고 거기에도 이렇게 해놔봐. 이거에 이제 온라인에 여기 있어요 라고 하는 거지. 그 지도와 꼬리표가 invite 초대했다. 사람들을 뭐 하도록? 가도록. 어디에? 그 보물 어, 사냥, 그러니까 보물 사냥을 하도록 가는 거죠. 그죠? 그죠? 네, 보물 찾기 가도록 했고요. 그들에게, 그들에게, 음, 컬러풀은 뭐라 했을게? 다채로운, 화려한, 화려한 뭐라 나왔어? 오른쪽에. 네, 다채로운, 예, 다채로운 그러한 이야기들을 어, 뭐에 대해서 이 동네에, 맞죠? 코너, 구석구석이라 하면 됩니다. 알았어요? 코너 구석구석에 대해서 얘기했다. 쉽습니다. 자, 아, 그래서 요게 이제 지도 제작에 대해서 다른 거 한번 봅시다. 이건 뭐야? 아, 키치너 로드 파크. 이름이 오, 오, 어, 오십삼 키치너 로드 파크. 어, 어. 뭐라 나왔어? 설명? 꼬리표가 씨에이치가 달려있나 봐, 알았죠? 씨에이치라고 꼬리표가 달림이라고 하네요. 나는 워스멈, 아, 워섬스토로 이사했다. 이천 년도에. 그리고 요거는, 이건 후에야, 알았죠? 그러니까 바로 후에 was given. 어, 수동태 모양 중요하죠. 원래 수동태 다음에 목적어가 안 나오지만은 give라는 건 무슨 동사? 수여동사라서 뒤에 가능하다. 알았죠? 별표 주시고요. 그냥 be given을 외우세요. 그냥 뭐 주어지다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뭐라고? 받다. 강아지를 받았대. 나의 부모님에 의해서. 네. So we had many happy times. 그래서 아주 행복한 시간들을, 많은 시간을 보냈다. 어디에서? 키치너 로드 파크 이 공원에서. 그리고 만났다. 많은 다른 dog, 개 주인이죠. 주인들을 만났고 오너. 그래서 개새끼들도 만나고 거기서, 알았죠? 다음. 다음. 음, 주어가 두 개네요. 이렇게 동명사 주어가 두 개입니다. 그죠? 네, 주어. 네. 공원에서 걷는 것과 get to, get to 플러스 동사 원형하면 뭐라 해석하는지 아세요? 네, 뭐뭐 하게 되다라고 해석하면 돼. 알았죠? 네. 사람들을 알게 되는 것이 이만큼이 주어라는 얘기야. 알았죠? 이만큼이 주어시 만들었다. 무슨 동사? 사역이죠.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입니다. 느끼도록 만들었다. 어떻게? At home, 집에서 느끼도록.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의미가 뭘까? 이게 comfortable의 의미가 있는 거야. 어, 맞죠? Feel at home 하면 편안하게 느끼다. 다시 뭐라고? 편안하게 느꼈다. 맞죠? 그 지역에서 아주 편안하게 느끼게 만들었다라고 하면 되겠네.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모양 잘 보세요. 여기가 주어죠? 요만큼 그 사람들의 일부. 근데 여기가 딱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 나오니까 이렇게 수식해줘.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빠져 있습니다. 네, 우리가 만났던 사람들, 다시 해석 시작. 우리가 만났던 사람들의 일부가 어떻게 됐다? 무슨 친구? 아주 가까운 친구가 되었다라고 하네요. 자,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참여형 지도 어, 제작이란 것이 프로젝트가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 없다. 다시 해석 시작. 뭐뭐 할 필요 없다죠. ambitious는 원래 뭐라고 알고 있어? 야망적인이죠. 맞죠? 여기서 뭐, 어, 뭐, 뭐라고? 엄청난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엄청난 필요가 없다. 어디에서? 원래 스케일이 여러 가지 뜻인데 여기는 규모, 크기를 얘기합니다.
스케일이, 스케일이 저울이란 뜻도 있어. 다시 뭐라고? 저울 알아두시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은 물고기 비늘 아세요? 네, 물고기 밖에 그 피부에 있는 비늘 있죠? 그것도 스케일이야. 그 다음에 너네가 치과에서 하는 스케일링 할 때도 저 단어 씁니다. 만약에 아, 그 지도 제작의 개념이 overwhelm이 동사입니다. 무슨 뜻이죠? 압도하는 거야. 압도한다는 게 뭐야? 너무 과하게 만드는 거야, 맞지? 아, 아, 너무 힘들 것 같아. 이렇게 이런 느낌을 받게 만드는 것이 overwhelm입니다. 너를 갖다가 압도하게 만든다면, 힘들다면 그런 얘기야. Start small, 작게 시작하래. 거기에 대해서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하나의 개념이 있다. 비록 그것이 어떨지라도, that 이하처럼 보일지라도 네가 다 알아. 어디에? 학교에 가는 루트 경로 있지, 그지? 학교 가는 거 맨날 가니까 쉬울 거 아니야? 그렇게 할지라도 학생들이 뭐를 가지고 있을 수 있대? 다른 정보. 어떻게? From another, 언어, another는 서로야, 서로 서로. 알았죠? 서로 서로 할 때. 옛날에 뭐 이런 식으로 했어. Each other는 두 명일 때. 셋 이상일 때 one another. 요즘은 상관없이 씁니다. Due to 뭔 뜻이죠? 뭐뭐 때문에죠. 뭐 때문에? 다른 경험 때문에 다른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How about making a map? 지도를 만드는 게 어때? 너의 친구들하고. 너네 각각이 trace 할 수 있다. Trace가 동사로 추적하다야. 알았죠? 따라잡는 거죠. 그 경로를. 어떤 경로? 네가 frequently 어떻게 자주 뭐하는 사용하는. 그걸 갖다가 trace 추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 번 마크 표시할 수 있다. How형 주동이네. 다시 뭐라고? How형 주동이죠. 그죠? 얼마나 네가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끼는지 어디에? 이러한 길에서라고 하면 됩니다. 자, 다음. 자, 뭘 가지고 with 그룹 참여와 피드백을 가지고 끊으셔야 되고 컴마 해줬잖아. 전명구 부사라서. 아, informative 하면은 정보를 주는 유익한이라고 해석하세요. 유익한 무슨적? 시각적 그런 지도가 뭐에 대한 안전한 경로, 어디로 가는 학교에 되는 그런 것이 construct 되어질 수 있다. Construct는 구성하다 정도로 해석합시다. 그죠? 원래는 건설하다죠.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네가 또 제공할 수 있다. 어디에? 지역의 지구란 단어야. District, 구역, 지구. 네 지구대 할 때 요거 지구 알잖아. 요 부분 얘기하는 거야. 거기에 누구, 요거 official은 나라 일하는 사람들 뭐라래? 공무원들이야. 공식적인 것들이 아니라 공무원들, 사람들입니다. 맞죠? 자, 뭐 하도록? 돕도록. Help 다음에 동사원형 가능하다 했어요. 네. Identify 뭐라 해석하죠? 확인하다. 뭐를 학교의 안전 문제를 갖다 확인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공무원들에게 참여 지도, 아, 그 지도를 갖다가 제공할 수도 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넘기세요? 아닙니까? 맞아요? 음.
단지 하나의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니다. 뭐에 대해서 여기 잘 보면은 여기 for가 있지. 그 다음에 여기 of가 있지. 전명구지. 요거 다 두 개 동시에 받는다는 얘기야. 아, 이렇게 컴마 컴마 해줬잖아. 아, 그렇잖아. ax 플러스 bx 이렇게 안 쓰잖아. 어떻게 써? 이 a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만 이렇게 하잖아. 아, 이렇게 이런 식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nor가 붙으면 뭐뭐도 역시 아니냐. 봐봐. 그러니까 뭐 하는데 carry out이 뭐죠? 뭐뭇을 뭐하다? 수행하다죠. 그죠? 네, 봐봐. 뭐를 갖다가 참여형 지도 제작을 갖다 수행하는 데 있어서 뭐, 뭐, 뭐가 하나의 이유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또 역시 뭐야? 하나의 뭐만 있는 것도 아니래? 방법만 있는 것도 아니래. 즉 뭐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제? 잘 생각하세요. 어렵습니다. 요 모양이 좀 어렵다. 그제? 음. 그 과정이 define 뭐 되어준다? 정의되어진다. 참여 제도 만드는 뭐에 의해서? 그 커뮤니티 그 자체에 의해서 이 공동체 이게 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래서 depending on 하면 뭐라 그냥 외워야죠. 뭐뭐에 따라서. 예, 뭐에 의존해서니까. 뭐에 따라 무슨 문제가 제기되는지. raise가 올리다, 문제를 제기하다. 그렇죠? 문제를 뭐하다? 제기하다. 어떤 문제가 제기되어지는지 또 또 알아. 두 번째 시작. 어떻게 공동체 멤버들이 결정하는지, 뭐 하는 걸 그것들을 갖다가 다루는 거죠. 그렇지? 어, 이런 걸 갖다가 이런 거에 대해서 따라서 어떻게 정의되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가장 중요한 것 지도 그 과정에서 바로 뭐냐면은 that 이하래요. You have to work with others. 뭐야? 다른 사람과 일을 해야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기억해라 that 이하를. 이거 외우시고요. 그것의 본질에 의해서니까 해서 그냥 본질적으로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나왔니? 네, 본질적으로. By one's nature. 본질적으로 공동체, 참여 공동체 지도 제작이라는 것은 무슨 적이다? 이 단어 되게 중요하죠. 아, 집합적이라는 얘기는 공동 함께 한다는 얘기야. 알았어요? 함께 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일단 끊어줘. 눌러봐, 빨간 거.
빨간 거.
응.